제가 바르게 걷는 운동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보십시오. 뒷짐을 지시고요. 배를 내밀고 말씀드렸듯이 날개뼈를 등에서 하나로 모으고 시선은 조금 높게 보셔야 됩니다. 백에서 백십 도 정도. 바닥 보시면 구부러지니까 높게 보시고 발 뒤꿈치로 꾹꾹 밟으면서 걸으실 건데요. 천천히 걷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발 뒤꿈치로 천천히, 발 뒤꿈치로 천천히, 발 뒤꿈치로 천천히. 자, 하실 때 허리 힘 딱 주시고 여기 근육에 힘을 딱 주시고 발 뒤꿈치로 천천히, 발 뒤꿈치로 천천히. 자, 평상시 걷는다 치면 우리가 빠르게 걷지 않습니까? 빠르게 걷다 보면 이렇게 앞으로 몸이 기울어져서 음, 빨리는 갈 수 있지만 척추 건강에는 안 좋고 자세가 안 좋아지게 됩니다. 그렇죠. 그렇죠. 그래서 이 운동을 하루에 한 시간씩 평지에서 걷는 게 좋습니다. 산이나 언덕은 오히려 허리 건강이 안 좋을 수 있고요. 그렇죠. 자세 아주 좋아지셨네요. <laughs>